사순절을 함께 어, 함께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 가운데 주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소망하며 또한 영상을 통해 시청하는 여러분에게도 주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미국의 농구, 어느 학교의 농구 코치가 있었는데요. 이 코치가 아주 유명합니다. 커튼 피셔먼스라는 사람인데 이 학교 혹은 이 코치가 왜 유명할까? 그것은 이 학교가 여태까지 한 번도 이겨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경기에 나갔다 오면 네, 이긴 적이 한 번도 없어서 점점점 유명해지게 되었고, 그리고 그가 에, 코치로 있는 이 학교 팀은 항상 꼴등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한 번도 이 코치를 해고하지 아니하고 그리고 그대로 썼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 번은 이 코치가 팀의 분위기를 전환하기 위하여 심리적인 전술이 좀 필요하다라는 그러한 생각을 갖게 되었고, 그리고 학생들을 모아놓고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팀이 나갈 때마다 매번 지니까 너희들이 심리적으로 좀 위축되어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하라. 우리는 항상 이겨왔던 팀이고, 그리고 오늘 경기가 그 우리 어, 경기하는 챔피언에 올라와 챔피언 결정전을 하는 것처럼 오늘 시합에 임하라 라고 이렇게 자신감을 좀 불어 넣어 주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경기를 했는데 경기의 결과가 어땠을까요? 또 졌습니다. 그래서 코치가 화가 난 겁니다. 아, 내가 너희들에게 그렇게 자신감을 가지고 어? 그리고 이 경기를 임하라고 말하지 않았느냐? 라고 막 이렇게 막 언변을 토하며 얘기하자 한 선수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코치님, 그냥 오늘도 이긴 척 하시죠. 이긴 척. 결과는 졌지만 하지만 그냥 마음으로는 이긴 척 하라라는 얘기입니다. 이 에피소드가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저는 운동선수가 물론 정신적 혹은 심리적인 전술도 물론 중요하지만 사실 그 심리적인 전술을 사용하기에 앞서 가장 더 중요한 것은 사실 선수들에게는 실력과 훈련이 더 중요합니다. 훈련도 잘 하지 않는데 어떻게 실력이 생겨날 수 있으며, 또 훈련을 통하여 자신감을 가질 수 있어야 될 텐데 훈련도 하지 않은 채 그냥 마음의 자신감만 가지고 나간다고 해서 경기에서 이길 수가 없다는 것이죠.
사순절을 시작하면서 사순절의 의미를 좀 우리가 다시 한번 되새겨 볼 텐데, 이번 한 주간은 사순절에 대하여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특별히 사순절 그러면 우리는 가장 먼저 떠올리는 그러한 단어 혹은 또 말씀 중에 하나가 바로 절제입니다. 절제란 사전적인 의미는 알맞게 잘 조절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면 윤리학적으로는 방종하지 않고 감정에 치우치지 않으며 이성으로 통제하는 것을, 이거를 윤리학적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신앙적으로는 과연 절제는 무슨 의미일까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또한 우리의 행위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며 나아가는 것이 바로 이 절제에 담겨져 있는 의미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어거스틴은 이 절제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신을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그리고 썩지 않게 잘 보존하는 그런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순절에 물론 여러 가지 많은 중요한 의미가 있긴 하겠지만, 그래서 이 사순절에는 이 얼마나 우리가 절제하는 삶을 살아가느냐라는 것이 가장 중요한 그러한 모습입니다. 또한 하나님도 우리에게 절제의 삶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특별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이 절제는 어느 때보다 사실 요청되고 또는 요구되고 있는 그러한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특별히 사순절을 지내면서 우리가 이 절제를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을 잘 알고 그리고 또한 그리스도의 이 고난에 동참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사순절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 번째, 이 사순절 우리에게 필요한 이유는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사람에게 필요한 덕목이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예수님 시대 그리고 헬라 시대에 사람에게 필요한 네 가지의 덕목이 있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지식, 두 번째는 용기, 세 번째는 정의, 네 번째는 절제입니다. 그래서 그 헬라 시대에 있는 많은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주로 많이 가르치는 또 자녀들에게 경고하는 두 가지의 말이 있는데, 첫 번째 말은 내 자신을 알라 라는 말이었고, 두 번째는 내 자신을 잘 다스리라 라는 말이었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자기를 잘 알고 그리고 자기를 잘 다스리기만 해도 다시 그 사람은 세상에 살아가는 데에 예, 많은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을 수 있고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제논이라는 학자가 있었는데 그의 제자 가운데 좀 자기의 삶을 잘 흥청망청 쓰는, 그리고 또 허영심이 가득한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제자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제자를 만나 야단을 칩니다. 이렇게 살지 말고 절제된 삶을 살아가라 라고 이야기하자 그 제자가 스승에게 이렇게 합니다. 이야기합니다. 아니, 내가 그만한 재물이 있고 돈이 있어 쓰는데 무슨 상관입니까? 이게 왜 잘못된 것입니까? 라고 이렇게 묻자 이 제논이 그 허영심 많고 혹은 또 절제하는 삶이 없는 제자를 향하여 소금이 많다고 요리사가 소금을 많이 쓰면 과연 음식의 맛이 나겠는가? 라고 이렇게 말하였다고 합니다. 절제란 모자라기 때문에 그리고 또 없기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라 많지만 그것을 아끼고 그리고 또한 그것을 삼가하며 그리고 그것을 정말 필요한 만큼 아름답게 쓰기 위하여 바로 절제가 필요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에 보면 바울이 이 시대가 악하여지고 있다는 것에 대하여 말하면서 그 악한 시대 가운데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살아가면 좋을지 특별히 믿음의 아들인 디모데에게 권면하고 있는 말씀이 등장하는데요. 이 땅의 그 악한 시대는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아니하며 서로 참소하며 절제하지 아니하며 사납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딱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그런 시대의 모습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이 벌써 이천 년 이전에 바울의 시대였던데 그 시대의 사람들도 역시 절제함이 없고 그리고 또한 절제하지 못하며 살았던 그러한 모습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과거에만 그렇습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은 자기의 삶을 잘 절제하며 다스릴 줄 아는 것이 사실 이것이 또한 삶이 살아가는데 필요한 가장 중요한 그런 부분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운전, 여러분들 혹시 운전하시면 안전운전 잘하고 계십니까? 평소에는 정말 예, 누가 보더라도 참 점잖고 혹은 또 누가 보더라도 참 인격적인 분인 것 같은데, 그런데 운전대만 잡으면 달라지는 분들이 좀 있다고 그럽니다. 그동안 어, 점잖고 혹은 또 인격적인 모습이 운전을, 운전을 하면서 혹은 또 운전대를 잡으면서 변하는 그런 모습을 볼 때마다 좀 충격적인 모습을 보기도 하는데, 평소에는 잘 자기의 삶을 다스린 것 같지만 자기의, 특별히 운전할 때만 자기의 감정과 혹은 또 자기의 어떤 이러한 인격적인 부분들을 잘 컨트롤하지 못해서 일어나는 사고들도 의외로 무척이나 많다고 합니다. 우리는 일상 속에서도 또한 내 삶에서도 우리는 반드시 이 절제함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을 때 바로 이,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에서 그리고 또한 내 주변의 모든 관계에서 그런 아름다운 그런 삶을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첫 번째 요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동시에 두 번째 이 절제는 바로 성령의 열매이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절제는 내가 사람이 훈련하거나 아니면 사람이 노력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성경에도 계속해서 다양한 방, 어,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이 절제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절제는 인간적인 우리의 노력과 한계는, 예, 절제에는 한계가 있다는 것을 말씀할 수 있습니다. 성령의 열매로 절제를 얻기 위해서 첫 번째, 우리는 내 자신에게 예, 또한 이런 악하고 혹은 또 죄의 문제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인정하며 나아가야 됩니다. 절제가 필요한 이유 중에 하나, 바로 우리는 약하기도 하고 또한 우리는 악하기도 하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인정할 수 있을 때 우리가 내 스스로를 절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고 그리고 또한 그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우리는 절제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말도 절제해야 되고요. 또한 우리가 갖고 있는 물질도 절제할 줄 알아야 되고 또한 우리가 갖고 있는 이 감정도 우리가 잘 절제할 줄 알면 좋은데 때로는 머리로는 알지만 사실 우리의 감정이나 혹은 또 우리의 생각에 치우쳐 절제가 잘 되지 않는 경우가 우리에겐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성적으로 혹은 또 내가 가지고 있는 감정을 잘 컨트롤하기가 쉽지 않다는 것을 안다면 우리는 나의 감정과 혹은 또 나의 생각과 나의 모든 일에 대하여 절제할 수 있는 은혜를 구하고 그리고 그 은혜 가운데 순종함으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절제하지 못하는 또 다른 이유가 바로 자기의 실패를 너무 지나치게 과장하거나 포장하거나 그리고 또 너무 지나치게 빨리 포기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결국 지나친 과장과 포기가 우리를 절제하지 못하는 삶으로 이끌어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며 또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우리의 감정, 우리의 생각, 우리 또한 우리의 말, 우리의 삶 모든 것을 잘 하나님께 맡겨 다스림을 통하여 우리가 절제된 삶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가 성령의 열매인 이 절제의 열매를 맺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 땅 가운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절제는 바로 신앙의 성숙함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에게 믿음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믿음이 필요한 이유는 과연 뭘까요? 바로 믿음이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 구원의 은혜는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라고 분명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믿는 자에게 이 구원을 유지하며 이루기 위한 중요한 우리 가운데 있는 많은 영적인 부분들이 필요한데, 바로 오늘 본문 베드로 후서 일 장에 일 장 오 절부터 이하에 보니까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이 절제는 우리의 신앙이 점점 점점점 더 성숙해, 어, 성숙해지는 과정 가운데 반드시 필요한 영적인 덕목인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많은 사람들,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십계명을 주신 이유가 있습니다. 많은 계명과 말씀을 주신 이유가 있는데 뭘까요? 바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예배하며 그리고 또한 우리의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 어떻게 사람을 사랑하면 좋을지, 그리고 우리가 세상 속에서 어떻게 사, 어, 우리가 살아가려 할 때에 우리가 어떠한 신앙과 믿음의 삶을, 절제의 삶을 살아가면 좋을지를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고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로마서 십사 장에 보면 바울이 고린도 교회의 교인들이 이 음식의 문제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것을 알고 그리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조언해 줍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고기도 먹지 아니하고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고 무엇이든지 내 형제로 꺼리끼게 하는 일은 아니함이 더 아름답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믿음이 좋은 사람이 믿음이 약한 사람을 잘 이끌어가면 좋은데, 내가 조금 믿음이 좋다거나 아니면 믿음이 있다거나 아니면 나의 믿음이 저 사람보다 조금 더 낫다는 그러한 생각과 자만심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의 믿음을 약하게 보거나 아니면 또 믿음이 강한 사람이 믿음이 약한 사람의 그 연약함을 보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얼마든지 괜찮지만 남을 위해서라면 절제할 줄 아는 그런 신앙인의 자세, 신앙인의 모습이 필요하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거든요. 그러므로 이 절제는 바로 성숙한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의 모습이라고도 말할 수 있는 겁니다. 디모데전서 삼 장 이 절에 예, 지도자의 덕목이 등장하고 있는데, 감독은 책망할 것이 없으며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절제하며 근신하며 아담하며 나그네를 대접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는 사람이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디도서 일 장 팔 절에도 오직 나그네를 대접하며 선을 좋아하고 근신하며 의로우며 거룩하며 절제하는 사람이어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신앙에 그리고 또한 신앙인으로 살아갈 때에도 반드시 필요한 영적인 덕목은 바로 절제입니다. 지금 우리는 절제가 필요한 시대 가운데 살고 있다는 겁니다. 시간에도 또 먹는 것에도 입는 것에도 우리의 삶 전반에서 사실은 절제하는 그 신앙의 성숙함이 필요합니다. 태초에 아담과 하와의 죄의 모습을 가만히 보면, 물론 이 안에는 여러 가지 많은 영적인 그런 도전이 담겨져 있긴 하지만, 그들은 자기 삶의 절제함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절제함이 없었기 때문에 그들은 선악과를 먹게 되었고 결국은 죄를 짓고 맙니다. 그들에게 정말 하나님을 향한 절제함이 있었다면 그들은 결코 시험에서 혹은 또 유혹에서 그들은 실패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예수님도 비슷한 상황에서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말씀으로 절제하셨고 승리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너무, 너무 필요한 것도 있고 또 많이 있으면 더욱더 좋다고 말하기도 하지만 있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떻게 절제하느냐가 우리에게는 사실 더 필요한 그러한 신앙과 혹은 또 그러한 때가 우리 지금 살고 있는 시대인 것을 깨닫게 됩니다. 과하면 없는 것만 못하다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 우리의 믿음, 지금까지는 더 많은 것을, 더 좋은 것을 구하고 그리고 또 우리 가운데 채워지는 것을 원하여 사실 우리가 많은 은혜를 누리며 이 땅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데, 지금의 시대는 우리가 더 많은 것을 물론 필요하니까 요구하는 것도 있겠지만 주신 은혜에 감사할 뿐만 아니라 주신 것에 대하여 우리가 어떻게 절제하는 삶을 살아가느냐라는 것이 지금 우리 시대에는 필요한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며 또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을 잘 절제하며 그리고 또한 내가 나의 힘으로 나의 능력으로 우리가 하기 힘든 그러한 모습이라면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과 말씀 가운데 순종함으로 우리의 삶을 잘 절제하며 다스리며 나아가게 될 때 우리의 삶의 성숙뿐만 아니라 우리의 신앙과 믿음에도 건강하고 아름다운 성숙함의 모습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사순절을 시작하며 그리고 그 사순절의 첫 번째 덕목인 이 절제에 대하여 함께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면서 예수님 땅에 오셔서 절제의 삶을 살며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닮아 우리의 말에도 또한 우리의 감정에도 그리고 우리의 생각에도 그리고 내 삶에도 이 절제의 삶을 실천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믿음 안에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사순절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